생각으로만 나는 끌어당김, 끌어당김, 우주가 나를 끌어당김, 우주가 나를 도와준다. 전 우주의 기운을 끌어온다. 하, 이거 이제 사이비가 되기 시작하는 거지.
음, 음,
한계가 분명한 거지. 생각으로 일어나는 게 아니라니까. 우리는 현실 세계에 살고 있고, 내가 끌어당김 하기 위해서 뭐 아침에 일어나서 운동을 하든 뭘 하든 뭘 하든 각 행위를 해라고.
음,
행위가 없는 끌어당김은 아무 의미가 없다. 이게 한계가 분명하다.
음,
행위가 있어야 돼. 어떤 행위.
음,
적절한 행위를 하지 않는 끌어당김은 아무 의미가 없어.
음,
그래서 적절한 행위를 해주라고. 어떤 행위? 내가 누군가를 위해서, 내가 무엇인가를 위해서, 내가 어떤 것을 하라 이 말이지.
음,
그것이 일어날 때만 실제로 가능한 겁니다.
음. 음, 실행 방안이라고 하면은 이제 액션이 되겠네요. 일단은.
그렇지.
음.
그러니까 실제로 내가 돈을 벌고 싶다.
요즘에 무슨 끌어당김의 법칙이라 해가지고 뭐 모 유튜버가 뭐 이렇게 뭐 온갖 어 이렇게 구체적으로 뭐 상상을 하고 이렇게 뭐 뭐 기운이 온다, 뭐 돈이 온다, 이 막 생생하게 상상을 하고 자기는 뭐 다 이루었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하는데, 근데 끌어당김의 법칙이라는 게 이게 뭐 진짜 이게 뭐 효과가 있는지, 뭐 옛날 뭐 시크릿이니 뭐니, 예, 예,
네. 그거 예전에 끌어당김 시크릿에서 나왔던 거 아니야? 시크릿 요즘에 이 모임도 아직도, 아직도 살아있더라고 보니까.
어, <laughs>
나 서울에 나는 사람도 저거 다니고 있고 뭐 저거 갖고 뭐 맨날 모여가지고 뭐 하던데,
예,
끌어당김 뭐 될 수는 있겠죠. 끌어당기면 힘 좋은 놈이 이게 되겠지.
음,
확언이 중요한 게 아니고 정말 인생에 뭘 끌어당기려면 끌어당길 수 있는 능력. 내가 끌어당김의 법칙을, 그 법칙인 건 맞아. 그건 틀려, 그건 내가 부인 안 해. 맞아.
음,
사주의 합이라는 것도 마찬가지니.
예,
하지만 끌어당김의 법칙을 하려면 끌어당길 힘이 있어야지.
음,
생각으로만 해. 본인이 나한테 나는 절대 안 끌려가요, 안 끌려가고 나하고 싫으면 땡기면 끌려오잖아.
그렇죠. 예.
그럼 누가 세? 센 사람이 이기는 거지.
아,
그 같은 이, 지, 이, 이 지, 지구상에 재물이 있는데 확언으로만 생각만 해서 끌어당겨 온다? 아니지. 내가 돈 벌 능력이 있으면 식당 차리든지 뭐 사업해가지고 버리면 더 많이 벌이잖아.
음,
끌어당김의 법칙을 성공한 사람들, 뭐 보통 그 사람들은 대부분 다 뭐 하고 있잖아. 다.
맞습니다.
갑자기 돈이 벌어지는 아니잖아. 그지?
네,
뭐 시크릿 책도 마찬가지지만 그 사람은 책을 내서 그런 거고 책 사가지고 다 돈 벌어주잖아. 그 사람은.
네,
그 사람 뭐 책 하나 지어가지고 돈 벌었잖아.
음,
그리고 대부분 사람들은 그 끌어당김을 하기 위해서 뭘 해요? 실제적으로 일을 하잖아. 일.
음,
사업을 통해서 돈을 벌고 싶어서 하면 돈을 벌 일을 하는 거고, 나는 사람을 많이 모으고 싶으면 사람을 벌 일을 하는 거고, 나의 학생을 많이 갖고 싶으면 그 공부를 해서 학생들을 많이 모으는 거고, 실제 끌어당기는 거지. 실제로 끌어당기는 거죠.
음,
내가 하는 강의를 통해서 끌어당기고 하는 거지.
네,
생각만 한다고 아무것도 안 되지.
음,
말이 안 되지. 사기꾼이지 거의.
네,
하면 된다. 그럼 저 뭐, 뭐 유튜버라는 거, 그 친구한테 얼마, 네가 얼마를 이루었느냐? 다, 다 이루었다. 얼마 이루었는데? 그럼 본인이 생각하는 게 그, 그게 다라고? 세계적 최고 부자도 아니고, 용찬우 군이라고 하는 그 친구 말하는 것 같은데, 지가 부른, 이룬 게 뭔데, 그 부가?
음,
고작 그거? 지가 요즘 싸움 붙는 그 사람들보다 적은, 적은 구독자 수, 적은 조회수, 적은 수입 갖고 다 이루었다고? 그럼 바보지. 그거는 그거 안 해도 이런 사람 얼마나 많은데.
음,
그거는 사업, 사업체 하나만 운영해도 되는데, 그 사람은 끌어당김 안 해도 사업체 운영해 그보다 더 많이 버는 사람 많잖아.
네,
뭐 정영진이 뭐 끌어당김 때문에 부자 됐나? 부모 잘 나만 잘 만나서 부자, 부자 됐잖아요.
음,
그, 예, 그 예전에 티몬인가 만들어 판 사람 있잖아. 사백억에 는 거.
네,
그 사람이 그 용찬우 군보다 더 부자 아닌가?
훨씬,
그 사람은 끌어당김 안 했잖아. 열심히 뭔가 만들었잖아.
예,
만들어 팔았잖아. 그지? 그 뭐, 저, 은현장인가?
음,
그 상사의 그 친구도 그 열심히 해가지고 닭집 해갖고 프랜차이즈 팔았잖아.
네, 장사의 신, 예,
그래서 이백억, 이백억 넘게 들어왔잖아. 그 사람이 더 부자 아닌가? 더 유명, 더 유명하고 더 일 많이 하고.
그렇죠. 음,
그럼 상상 속에 있는 끌어당김을 왜 자꾸 해? 실제적으로 일을 해야지.
음,
틀린 거지. 실제 끌어당김이라고 하는 것은 틀린 것은 아니지만 이 끌어당김의 법칙이라고 하는 것은 실제 행위가 동반이 돼요.
음, 음,
우리가 살아가면서 일어나는 행위가 동반되지 않으면은 말장난이라고. 아, 나는 끌어당기면 성공했다. 아니, 원래 성공할 사람이었는데 자기는 끌어당김이랑 아, 좋아서 그걸 신청해서 그래서 하나하나 끌어당겨야 실제 행위를 했다 이 말이지.
음,
나는 부자가 될 거야. 아, 부자가 될 거야. 가만히 있으면 부자가 되나? 아니, 부자가 되기 위해서 장사를 하든 뭘 하든 다 했잖아.
네,
하다못해 조던 피터슨처럼 계속 정말로 남에게 도움되는 이야기를 하고 그러면 사람들이 모여 들어간 거잖아.
음,
그래, 그렇게 한 거고 그 사람의 말을 듣고 아, 사람이 감명을 받아서 그런 거지.
음,
그러니까 그 사람은 세계적으로도 돈을 유명해진 거고. 용찬우 공 같은 경우는 그건 아니잖아. 그냥 자기 우리가 말하면 사회에서 그 우리 말하면 좀 표현이 이상하지만 찐따들, 좀 처진 아이들, 그런 애들이 모여가지고 그 있는 바운더리에서 그, 그 안에서 왕노릇 하는 거잖아.
음,
뭐 가당치도 않은 얘기 회사더만은 내가 그런, 그런 거 비슷한 사람이 내가 알거든.
음,
오래전에. 응? 그 있어.
음,
모못이라고 미국에서 있다가 저절로 와가 한 철대만 와서 뭐 챙겨가고 철대만 챙겨가는 그 사람이 그랬다고.
음,
그 사람이 했던 말 중에 틀린 것도 있고 맞는 것도 있는데 실제적으로는 어 좋은 유용한 기법들도 많이 있어.
네,
최면이나 이런 기법도 있는데 끌어당김도 좋은 기법인데 그것을 악용하고 잘못 사용하고 있는 거지.
음,
어떤 사람이 동기부여를 하고 너에게, 너에게 마음의 힘을 주는 의미로서는 끌어당기면 된다. 그러니 끌어당기면 해라. 그리고 그런 마음가짐을 갖고 다 수용하고 끌어당기기를 노력해라. 내한테 필요한 기술 습득하고 내한테 필요한 공부를 하고 그런 의미에서 끌어당겨야지. 나는 가만히 있으면서 또 끌어당기면 하고 있으면 되나? 나는 다 이루었다 말로 뭘 이루어? 다 이룬 게 뭔데? 꼴 고작 그거? 지금 이, 이 상태? 욕 들어먹는 거? 그 정신승리하는 것밖에 더 있냐고.
음,
아무것도 한 게 없잖아.
네,
현실적으로 보이는, 보여준 게 없잖아.
음,
그렇다고 수행이나 공부를 한 사람도 아니고. 그런 거 전혀 그리 멀잖아.
음,
뺀질뺀질하게 생겨가지고 뭘. 그럼 관심 없잖아, 걔는.
음,
그 친구는 관심이 없는 거야. 그러니까 용찬우 군이라고 하는 그 사람은 이런 그냥 끌어당김 법칙을 악용하고 있는 거지.
네,
아, 끌어당김이 뭔지도 모를 거야.
음,
음, 그런 거지, 실제로.
네. 그럼 끌어당김이라는 것이 일단 뭐 효과는 있지만 그 뭐 한계라든지 뭐 실행 방안이라든지 이제 방금 말씀하신 내용으로 어 좀 구체적으로 예, 설명을 좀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음. 음. 끌어당김의, 끌어당김의 법칙이라고는 효과는 있어. 내 마음을 정비할 수 있는 거. 구체적으로 뭘 할 수 있는 마음가짐을 하는 거지.
음, 음,
아, 내가 이제는 끌려가지 않겠다.
음,
나쁜 운에 끌려가지 않겠다. 나는 좀 적극적으로 살아보겠다. 나는 무엇인가를 해야 되겠다 하는 마음가짐을 가는 거죠. 아, 나는 긍정적인 끌어당기고 좋은 걸 끌어당겨서 나는 내를 바꾸고서 하겠다. 자, 끌어당겨서 나는 아, 아, 운동이라는 행위를 하면서 내 몸도 바꾸고 공부라는 행위를 끌어당겨서 내 옆에서 난 공부를 하면서 지적인, 지적인 걸 쌓아나가고 사람들을 자주 만나서 사람들과 관계를 사람, 내가 먼저 접근해서 사람들에게 따라가가지고 접근해서 사람들 가지고 끌어당겨서 대인관계를 잘하도록 만들고, 그러면 공부해.
음,
몸 좋아져. 대인관계 좋아져. 그럼 성공의 기초를 갖춰놓고 있잖아.
음,
그런 상태에서는 장사를 해도 성공할 거고 다 되는 거잖아. 그런 면에서 긍정적인 마음을 가질 수 있다고 생각해.
음, 음,
긍정적인 거. 실제로 그렇게 하는 거 맞는 거고.
음,
그리고 어, 이런 행위를 계속 해 나감으로 인해서 사람들이 나에게 느끼는 호감도나 기타 등등이 점점 올라가거든. 어, 저 사람 참 뭐도 잘하고 뭐도 잘하고 뭐도 잘하고 성실하네.
음,
저 사람 참 매력 있네.
음,
이렇게 되잖아.
네,
근데 그렇지 않고 생각으로만 나는 끌어당김, 끌어당김, 우주가 나를 끌어당김, 우주가 나를 도와준다. 전 우주의 기운을 끌어온다. 하, 이거 이제 사이비가 되기 시작하는 거지.
음, 음,
한계가 분명한 거지. 생각으로 일어나는 게 아니라니까. 우리는 현실 세계에 살고 있고, 내가 끌어당김 하기 위해서 뭐 아침에 일어나서 운동을 하든 뭘 하든 뭘 하든 각 행위를 해라고.
음,
행위가 없는 끌어당김은 아무 의미가 없다. 이게 한계가 분명하다고.
음,
행위가 있어야 돼. 어떤 행위.
음,
적절한 행위를 하지 않는 끌어당김은 아무 의미가 없어.
음,
그래서 적절한 행위를 해주라고. 어떤 행위? 내가 누군가를 위해서, 내가 무엇인가를 위해서, 내가 어떤 것을 하라 이 말이지.
음,
그것이 일어날 때만 실제로 가능한 겁니다.
구독을 하시면 더 많은 혜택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음. 음, 실행 방안이라고 하면은 이제 액션이 되겠네요. 일단은.
그렇지.
음,
그러니까 실제로 내가 돈을 벌고 싶다. 그럼 돈을 벌 수 있는 행위를 해라 이거지. 그래서 어떻게 돈을 벌려고 하면 장사를 해서 돈을 벌, 장사를 시작해야 될 거잖아.
네.
장사를 하기 위해서 뭘 알아야 돼? 뭐 제품, 내가 무슨 제품을 해야 될 건지, 내가 무엇을 팔아야 될 건지, 그리고 어떻게 팔아야 될 건지, 그리고 누군가에게 팔아야 될 건지 구체적으로 생각을 하나하나 배우고 공부를 해 나가라고.
음, 음, 음,
나는 식당을 해서 돈을 벌고 싶다. 그럼 식당을, 식당의 운영이 무엇인지, 그 식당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걸 노하우를 배우라고. 어디 가서 배워서 내 거로 끌어당겨서 만들으라고.
음, 음,
찾아다니면서. 나는 옷집을 해서 벌고 싶다. 그럼 옷에 대해서 알으라고. 천, 천이 뭔지, 뭐 섬유가 뭔지 이런 공부부터 해가지고.
음,
그리고 그렇게 하면서 그걸 하나하나 만들어 나가면서 경영 능력을 쌓고, 그 다음에 돈을 버는 돈을 어떻게 재투자할 것인가, 회계 능력. 그러니까 그런 것처럼 실제 실무 경영과 회계라고 하는 것을, 이런 것들을 실제 공부를 해 나가는 거지. 어디 끌어당기냐고? 그 책 갖고 와서 공부해라고. 그게 끌어당김이에요.
음, 음,
책을 내, 내 앞에 끌어, 끌고 와서 책 보고 공부해라고. 끌어당김 책 갖다 놓고 그거 계속 외우지 말고 아무 소용없어.
음,
그냥 공부를 해라고. 공부한 사람이 성공하는 거지 끌어당김으로 성공했다고? 말이 안 되지.
음,
그러니까 그런 찐따들이 모여가지고 누구 한 명만 잘 되게 해주는 거잖아. 바보 오다리들이잖아. 돈 내가지고 걔 잘 되게 해주고 그 말에 현혹돼가지고 사이비 종교하고 뭐가 다르냐고.
음, 네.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이루어질 수 없는 말만 하고.
음,
진짜 성공했겠지. 왜? 찐따들이 있으니까. 그 어접잖은 애들이 다 보면 사회적으로 문제가 있고 부적응하고 능력이 처지니까 끌어당기면 하는 거지. 아니 삼성이고 뭐 구글이고 잘 다니는 애들 무슨 끌어당기면 할 시간 어디 있어? 메시가 끌어당기면서 축구 잘하나? 호나우두 그런 거 안 해. 그런 거 이런 거 법칙 이런 거 생각 안 해봐. 그런 사람들은.
음,
손흥민 이런 거 생각 안 하잖아. 지금 훈련, 훈련, N 훈련, N 훈련.
음,
정신적인 훈련하고 르브론 제임스 같은 건 계속 훈련하고 뭐, 뭐 르브론 제임스가 뭐 코비 브라이언트가 난 끌어당김 말도 안 돼.
음,
뭘 끌어당겨. 그런 거 안 해야 돼. <laughs> 능력으로 하는 거지 실제로.
세계에서, 세계적으로 정말로 실제 어디 현장에 성공한 사람들, 주- 성공한 사람들이 그런 거 말하냐고.
음,
조성진이 피아노 칠 때 끌어당김으로 해서 피아노 치나? 아니잖아. 연습, 연습, 공부, 연습이라고.
음,
지는, 그러니까 성공 못하는 사람들이 성공하고 싶다는 심리를 이용해가지고 그 사람들 이렇게 하면 성공할 수 있다. 그 내가 자기 개발서, 자기 처세술 이런 거 다 쓸모없다고 이유, 하는 이유가 그거라고.
음,
노력을 해라고. 그리고 분명히 부라고 하는 것은 모든 사람이 부자가 될 수 없어요. 이 법칙을 사용하고 이걸 하면은 모든 사람이 부자가 된다라고 말하니까 문제라 이거지. 절대 될 수가 없어요.
음,
동양인 건 나와 있잖아. 사주팔자 안에 부자가 될 사람은 부자가 되는 거지 노력한다고 부자가 되지 않는다고.
음,
노력해서 부자가 되고 끌어당기면 부자, 부자가 된다고? 뭐 온 우주의 기운이 뭐 이거 잘 모여가지고 박근혜 그래 잘, 잘 됐다 그래. 쫓겨나가지고 감옥 갔다가 혼자 저 혼자 있잖아.
음,
온갖 우주가 잘 도와줬다 그래.
음,
잘 도와줘서 그 정도가. 그럼 안 죽은 게 다행 아닙니까? 어, 그래, 그래 말하면 그래. 안 죽었으니까 뭐. <laughs> 그래, 그래 넘어갈 수 있겠지. 그게 아니잖아.
음, 음,
끌어당김의 법칙이라고 하는 것은 인간의 긍정적으로 또 적절하게 할 수 있는 거야. 네.
음. 루카스님, 그러면 뭐 끌어당김의 반대말로 밀어냄의 법칙 이런 것도 있습니까?
뭐 있죠, 충분히. 왜냐하면